면포까지 놓고 상대가 안 여니까 내가 여는데 상대는 귀포가 오겠죠. 왜냐하면 양귀상을 짤 거니까. 그럼 어떻게 하느냐? 척하면 척이에요. 양귀상을 할 것 같아. 이거 접고 이거 접고 이렇게 두실 것 같습니다. 양귀상 대처법은 거봐, 접잖아. 양귀상 할 거라니까. 올리고 양귀상 대처법은 연락을 했죠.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예, 할 거 하고 있어요. 두어야 할 수를 두어야 되는데 두고 싶은 수를 두고 있죠. 지금 상대가. 올리면 먹겠네요. 그 다음에 냅두시면 돼요. 자, 공댕이는 사덮고 합시다. 음, 자, 높은 확률로 차가 올라오겠지. 자, 당황하지 않고 튼튼하게 양포 분할. 자, 튼튼합니다. 자, 이거 좋죠. 이병 자리 잡고 있기. 상이 나오고 말을 걸었습니다. 마가 이 양병을 많이 때리더라고요. 양귀상 두시는 분들이 겁없이 오 점짜리를 자꾸 죽여요. 죽이고 이렇게 두시더라고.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물론 답부터 말씀드리면 틀렸어요. 일단 정답은 틀렸고 기세상 칠 수는 있겠지.
차의 고향으로. 자, 같이 때리나요? 실수가 나옵니다. 이런 게 실수예요. 뭔가 하려고 했잖아요, 방금. 땡겨서 밀려고 그랬습니다. 상대가 요렇게 땡겨서 오선을 내가 잡겠다. 여기 오선 네가 잡았으니까 내가 요렇게 땡겨서 널 잡겠다. 그런 수인데, 어, 뭐 요렇게 지키면 나중에 또 요렇게 올 수 있기 때문에 지켜주고, 그 다음에 뭐 졸로 쫓아야 되는데 이 졸로 쫓으면 큰일 납니다. 졸로 쫓으면 큰일 나요. 올리진 않을 거고 옆으로 했을 때 쳐버리지. 그러면 차로 먹겠지. 이렇게 걸면은 포가 차를 거니까 차가 피하겠지. 포가 죽겠지. 끝나겠죠. 너무 불리하니까. 너무너무 불리해지죠, 이게 장기가. 그때 양포 분할을 하고 뭔가 다음 수가 있기 때문에 또 마가 이탈, 이탈 또 이제 이렇게 하면 큰일 나네. 요렇게 하면은 차가 피하면 차가 죽기 때문에 포장에 마로 맞겠지. 먹지를 못하니까 지금 여기서는 요렇게 하시면 차가 뒤로 옆으로 못 피하고 이렇게 여기까지 그려지네요. 네. 그래서 차를 올린 거지. 그때, 어, 깔끔하게 상으로 차를 걸어주면 비키시면 됩니다. 뒤로. 어, 그 다음에 그 다음 수는, 어, 요렇게 해서 포를 한번 걸어볼게요. 음, 포를 걸었을 때 이 자리로 와서 또다시 포달라. 캬, 그림 같네, 그림 같아. 마치 붉은 매처럼 요렇게 요렇게 왔다 탁 와버리니까 또 포를 걸어버리네. 포가 못 먹겠죠. 포가 먹으면 상이 빠져버리면 마가 포를 걸기 때문에 포가 원위치해야 되는데 또 상길이기 때문에 어, 지금 또 요렇게 먹으면 요렇게 땡깁니까? 자, 먹으시면 됩니다. 공짜니까. 땡기면 또 포를 먹으시면 됩니다. 오버래밍 장기네요, 오늘 전체적으로.
왼쪽 줄 올려도 되나요? 왼쪽 줄을 왜 올립니까? 자, 여기서도 네, 상으로 포를 달라 그랬는데 포가 아무 생각 없이 뒤로 넘으면 상장의 외통이기 때문에 네, 안 되겠지. 뭐 이런 좋은 수가 있네요. 또 먹으면 포가 죽기 때문에 차 달라. 그래, 차 비키라. 어디로? 여기밖에 못 비키네. 열 받겠지. 네, 차가 죽고 그 다음에 지금 포가 지키고 있어도 못 먹네. 그러면 이 자리 와서 포 달라. 졸로 지키겠지. 안 지키네. 이 자리. 그리고 차를 줍니다. 깔끔하게 차를 줍니다. 형태가 왼쪽에 있는 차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십삼 점인데 일 점짜리밖에 못해요. 지금 값어치를. 이쪽 차는 십삼 점인데 불구하고 한 이십 점 역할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 일 점짜리 역할을 한 애를 죽여버리고 외통을 날, 어? 외통이 아니야? 아, 거기까지 못 보고 또 서둘렀구나. 아, 아쉽네. 아, 이거 아쉽네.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원위치. 그 다음에 이 자리 마달라, 상달라. 상이 와서 막으면 상길. 장군 안 통합니다.
어, 캠을 끄니까 퀄리티가 많이 올라가네요. 그 다음에 이 자리입니다. 외통 막을 수가 없겠지. 외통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서 핵심, 핵심이 어디냐. 왼쪽을 한번 쳐다보세요. 왼쪽. 왼쪽 보고 있으면 됩니다. 자, 왼쪽 보고 있으세요, 그냥. 자, 이거. 이거. 저는 얘네 이병을 코뿔소라 불러요. 저는. 존재 자체만으로 압박감이 너무 심하거든, 항상. 뭐 왼쪽 편이 귀마라면은 여기 이병이 올라가겠죠. 이게 압박감이 너무 심해요. 자, 지금은 잘 못 느끼지만 궁뎅이를 사닥고 이후, 양포 분할 이후 아무것도 못해요, 상대가. 꼼짝 말아야. 여기 왼쪽 사이드 중앙 센터 사 점이 벌써 사십 점짜리 역할을 하고 있어. 십삼 점, 십팔 점, 이십일 점, 이십삼 점, 이십오 점. 사 점이 이십오 점을 상대하고 있으니까 엄청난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여기 싸움이 되게 수월해집니다. 오른쪽 싸움이. 실수를 굳이 안 하더라도 가만히 있기만 해도 유리해지는 거예요. 왜냐면 그 다음에 상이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이렇게 내린 다음에 이 상이 이 자리 오 선을 잡아버리면 밀 수 있잖아. 먹으면 포가 죽으니까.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